공팔 조합 백사십칠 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뭐가 있네. 뭐지? 예. 자, 두 집합 A, B에 대하여 치역과 공역이 일치한다 라고 나왔어요. 자, 우리 치역과 공역이 일치하는 함수, 수학하이 함수 파트에서 요런 함수를 뭐라고 배웠습니까? 위로의 함수이다. 이 위로 전부 다 도착되는 함수이다 라고 했죠? 자, 상황을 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손쉽게 이해하기 쉬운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삼, 사, 오예요. 자, 위로의 함수 치역과 공역이 일치한다는 것은 이 위로 전부 도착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예를 들어보자면 뭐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도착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즉 여기에 있는 녀석이요, 하나씩 요 세 그룹으로 나눠져 가야 되기 때문에 두 개, 한 개, 한 개로 나눠줘야 돼요. 그런데 그 두 개가 뭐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원소에서 우선 두 개의 원소를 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 그룹으로 덩어리로 묶어버리겠다요. 자, 이렇게 네 개 중에 도, 두 개를 뽑아버리면 덩어리의 상태가 어떤 상태가 돼버려요? 요런 상태가 돼버리지. 얘를 삼, 사, 오에 하나씩 주면 돼. 그래서 얘를요, 뭐 기역 그룹, 얘를 니은 그룹, 얘를 디귿 그룹이라고 한다면 이제 삼, 사, 오가 딱 있을 때 여기에 기역, 니은, 디귿 이렇게 줄 거야. 기역, 디귿, 니은 이렇게 줄 거야. 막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배치를 해가지고 짝짓기를 해줄 수 있겠죠. 그런데 요게 바로 뭐냐? 서로 다른 세 개의 원소를 순서 있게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예요. 서로 다른 세 개의 원소를 순서 있게 일렬로 배열하는 건 삼 팩토리얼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요 녀석 계산하시면 답이 나오겠습니다. 풀어볼까요? 사, 삼, 이, 일, 그리고 삼 팩토리얼은 육이죠. 그래서 계산했더니 삼십육 나오네요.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.